이십삼 년, 이십사 년은 어느 정도 현재 이십삼 년도가 금리 정점을 찍었다라는 분위기가 기조가 형성이 되면서 금리 인하가 전망이 높아진 상황에서 만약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 티엘티 채권 가격은 상승하게 될 테고요. 여기서 다가오는 경기 침체라는 건 이천이십 년도에 풀었던 막대한 돈들의 인플레이션의 충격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서 금리 정점 이후에 금리 인하는 필연치 않게 올 것이다. 금리 인하 때 올라갈 자산을 지금부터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티엘티 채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. 계속 영 점 이오 피피씩 베이비 스텝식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최종적으로 보시면 이십사 년 십일월에는 삼 퍼센트의 금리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최종 금리는 이십사 년 십일월 삼 점 오 퍼센트, 삼 퍼센트의 금리가 최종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TMF 채권을 매도를 하고요. 주식을 매수를 할 겁니다. 티엘티 일 배수 추종 지수 보시면 채권은 우상향하지 않습니다. 금리 변동에 따라서 우상향을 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스파이, 에스앤피 오백을 일 배수 추종하고 있는 스파이를 보시면 우상향을 합니다. 즉, 따라서 저는 채권 가격이 오르고 주식 가격이 떨어졌을 때 채권을 매도하고 주식을 매수해서 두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아갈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달걀 모형 이론입니다. 간단히 설명드리면 현재 제가 체감상 느끼는 건 금리 정점이 이 정도 왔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때부터 한 육 개월 동안의 채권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경기 침체가 직면을 하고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될 때, 금리 저점이 다가왔을 때 채권을 매도하고 그리고 금리 정점에 지나가고 금리 인상이 점점점 다가올 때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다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채권은요 우상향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주식은요 우상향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금리 정점기와 금리 저점기를 확실히 관점을 가지고 두 마리의 토끼를 잡아갈 생각입니다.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.